스텝 1에 준비되어 있는 원리 꼼꼼의 내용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준비되어 있는 내용은 3. 곱셈을 이용하여 실생활 문제 해결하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주변에 있는 일들을요, 우리가 지금 배우는 이 곱셈을 이용해서 해결해 줄 수 있다라는 건데요. 자, 예를 들어서 어떤 경우인지 한번 살펴볼까요? 자, 지금 보게 되면 곱셈을 이용하여 실생활 문제 해결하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문제에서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요. 가영이는 물 절약을 실천하기 위해 손을 씻는 방법을 바꿨습니다. 손을 씻을 때 얼마만큼의 물을 절약했는지 알아보세요 라고 문제가 주어져 있네요. 자, 평소에는 어떻게 했냐면은요. 20초 동안 물을 사용했대요. 근데 현재는 어떻게 했냐면은요. 15초 동안 물을 사용할 거래요. 그러니까 손을 닦을 때 시간을 5초 정도 단축했습니다. 자, 물을 보니까요. 세면대 수도꼭지에서는 1초에 130ml의 물이 나온대요. 그러니까 처음에 과거에는요. 어떻게 사용을 했냐면 1초에 130ml가 나오는데 이것을 20초 동안 사용을 했대요. 그런데 바뀐 현재에서는 1초에 130ml는 똑같이 나오지만 시간을 15초로 단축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과거와 현재 가영이가 한번 손을 씻을 때 사용한 물의 양을 구하는 식을 쓰고 계산을 해보래요. 자, 과거는 어떻게 됐어요? 1초에 130ml가 나오는데 이러한 것을 20초 사용했기 때문에 사용한 물의 양은 130 곱하기 20으로 계산을 할 수가 있겠죠. 자, 현재에는요. 나오는 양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똑같이 130ml씩 나오지만 시간이 15초이기 때문에 현재 사용하는 물의 양은 130 곱하기 15로 계산을 해줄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우리 계산을 해볼까요? 자, 13에다가 2를 곱하게 되면 26입니다. 0의 개수가 2개이기 때문에 0의 개수 2개를 붙이게 되면 2600이 되겠죠. 자, 이번에는 13하고 15를 곱하게 되면 이때 계산 결과는 195가 됩니다. 0의 개수가 1개이기 때문에 0의 개수 1개를 붙이게 되면 1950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과거에는 2600ml를 사용했어요. 하지만 현재에는요, 1950ml를 사용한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과거에 비해 한번 손을 씻을 때 가영이가 절약한 물의 양은 어떻게 될까요? 물의 양은 과거에는 2600을 사용하였고 현재는 1950을 사용하였기 때문에 두 수의 차를 계산해 주면 되겠죠. 자, 두 수의 차를 계산하게 되면 650. 그러니까 현재는 650ml의 물을 더 절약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됐습니까? 됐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비교할 수 있는 부분인데 비교하기 위하여 곱셈식을 이용해서 비교해 줄 수 있다라는 거. 이 외에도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물건을 살 때 몇 개씩 몇 묶음 들어있는지에 따라서 값이 달라질 때 우리가 곱셈을 통해서 아, 이게 더 저렴한지 이게 더 비싼 건지도 알아볼 수가 있다라는 거. 우리 실생활에서도 곱셈은 많이 이용이 됩니다. 그래서 곱셈을 실생활에서 적용하는 예를 선생님하고 한번 살펴보았고요. 우리 주변에서 곱셈을 사용할 수 있는 경우가 있는지 우리 친구들이 좀 더 찾아보면 좋겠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찾아보고 곱셈식을 세워서 계산을 해보면 좋겠네요.